안녕하세요. 연변생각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가맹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주에 굉장히 가맹사업에 있어서 유의미한, 제가 생각할 때 유의미하다고 생각하는 대법원 판례가 나왔어요. 저도 비슷한 사건을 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 좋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판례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그 의미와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내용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례를 좀 설명드리면, 액세서리 전문점, 굉장히 큰 국내 규모가 큰 액세서리 전문점 가맹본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실제로 가맹사업 하실 때 예상 매출액 산정서라는 걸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맹점을 여시게 되면 예상 매출이 어느 정도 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가맹사업법에 보시면 예상 매출액을 알려주는 경우 이것은 서면으로 알려야 한다는 규정이 있어요. 그리고 서면으로 알리지 않는 경우에는 이것은 과태료를 1,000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는 사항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상 매출액을 가맹본부에서 이제 계약 체결하려고 할 때 월 1,000만 원 정도 매출 찍으세요 라고 하시면 그거 서면으로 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셔야 되고, 서면으로 달라 그랬는데 안 주면 이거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대기업이나 100개 이상의 가맹점을 둔 가맹본부에 대해서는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주는 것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주면서 이 업체에서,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있는 곳이 경기도 수원인데 수원시 영통구의 주변에 있는 인근 가맹점의 매출 현황을 비교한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줘야 되는데, 교묘하게 인근 가맹점 중에서 좀 매출이 높게 나오는 데 위주로, 작게 나오는 데를 빼고 높게 나오는 데를 위주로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작성해 가지고 준 거예요. 예상 매출액은 그냥 이렇게 통밥을 굴려보니까 뭐 어느 정도 나오시겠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주변 인근 상권을 비교해 볼 때 어느 정도 나오십니다 하는 주변 인근 상권의 매출액을 기준으로 해서 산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매출이 안 나온 지점을 빼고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작성해서 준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자체가 법 위반입니다. 시행령에는 어떻게 되냐면 가장 인접한 점포들의 예상 매출액을 산정해서 지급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주라고 한 취지와 의미에 반하는, 법령에 반하는 정보를 제공한 거기 때문에 이 자체로 가맹사업법에서 제일 중하다고 할 수 있는 허위 과장 정보 제공에 해당합니다. 그렇게 돼서 예상 매출액의 산정서를 허위로 가맹점 사업자에게 준 것이 허위 과장 정보 제공에 해당한다라는 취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이 이렇게 예상 매출액 산정 기준에 반하게 뭐 일부 자기네들한테 불리한 점포를 빼고 산정서를 준 것은 허위 과장 정보 제공이 맞다.
것을 확인함과 동시에 이것을 통해서 손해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손해배상을 하여야 한다라는 판결이 대법원까지 가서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는 그동안의 관행처럼 예상매출액 산정서를 주지만 자기네들한테 불리한 내용은 빼고 형식에만 맞춰서 주었던 내용이 허위과장 정보 제공에 해당한다는 내용을 분명하게 대법원에서 확인했다는 것과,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는 대법원에서 확인한 확정된 판결은 하급심에서 따르게 되어 있어요. 고등법원이나 지방법원에서 판결이 있었다면 사안을 비추어서 다르게 판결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있으면 이것을 갖다 제출하면 이대로 사실관계 크게 다른 바가 없다면 이대로 판결이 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점포를 하고 계시는 점주 여러분들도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이렇게 약간 꼼수로 작성한 매출액 산정서를 받으셨다면 이것은 곧 허위 과장 정보 제공에 해당하고 이 허위 과장 정보 제공으로 인한 손해배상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굉장히 저는 이제 손해배상을 많이 하는 변호사로서 유의미한 판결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 허위과장 정보 제공은 3배까지 손해배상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3배 손해배상 이외에도 통상손해와 특별손해에 있어서 개점비용 있죠. 개점하실 때 들어가는 가맹금, 임대료 이런 손해들을 전부 다 통상손해로 모두 인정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테리어 비용이나 가맹금, 교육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권리금까지 심지어 회수를 못하게 되잖아요. 폐점하게 되면 그런 것까지 전부 다 통상손해로 인정했기 때문에 허위과장 정보 제공이 있었다 하면 바로 손해배상 금액으로 그 금액을 청구할 수 있게 되고요. 플러스 알파로 허위과장 정보 제공으로 인해서 원래 얻을 줄 알았는데 얻지 못한 이익, 이걸 영업 손실이라고 하는데 이 이익에 대해서도 손해로 청구할 수 있는 근거가 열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사례에서는 점주님들이 어떻게 청구를 했냐면 점포에서 예를 들면 예상 매출액이 1,000만 원입니다 알려줬는데 우리 점포에 실제로 들어간 금액이 산정해보니까 1,200만 원이 나왔다. 그래서 200만 원이 손실이다라고 해서 200만 원 부분에 대한 손해만 청구를 한 사례였거든요. 그래서 이 사례에서는 아마 청구 금액 범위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200만 원 범위 내에서만 손해가 인정되실 거예요. 그렇지만 판례의 취지를 잘 읽어보면 제가 볼 때는 영업이익 1,000만 원으로 알려줬는데 1,000만 원이 되지 못한 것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도 특별손해 내지 통상손해로 예상 가능한 손해로 청구를 해보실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열어둔 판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점주님들이 이제 가맹점 계약하실 때 예상 매출액 산정서를 못 받으셨거나 받으셨어도 서면으로 못 받으셨거나 또 서면으로 받으셨어도 이 주변의 상권을 제대로 분석한 내용을 못 받으셨거나 또 허위의 내용을 받으셨을 경우에 이와 관련해서 공정위의 공정거래법 위반에 대해서, 가맹사업법 위반에 대해서 신고하시는 것 외에 손해배상을 바로 청구할 수 있고 그 금액 범위를 어떤 식으로 산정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게 제시된 판결이 대법원에서 확정된 것이고, 이거에 따라서 우리 점주님들이 이제 하셔야 될 내용이 있으실 것 같아요. 가맹 희망을 하시고 계신, 교섭을 하시고 계신 중이라면 첫 번째, 나는 지금 말씀하시는 예상 매출액을 서면으로 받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서면으로 받으셨던 내용이 잘못되신 경우라면 허위과장 정보 제공에 해당해서 공정위 신고 플러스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때는 니네들이 허위로 제공한 정보에 의해서 내가 개점을 했던 개점 비용 플러스 얻지 못한 영업 손실에 대한 비용까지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 있는 문이 열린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가맹본부에서도 이 판례로 인해서 굉장한 주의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그동안은 뭐 서면으로 안 주고 구두로 이렇게 두리뭉실했던 것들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당하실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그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서로 윈윈하는 전략으로 가맹본부와 가맹점을 키워가라, 가맹사업 전체가 커지도록 노력해라라는 가맹사업법 취지에 맞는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어떤 방향이 설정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점주님들이 이런 사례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실 수 있고, 그동안 내가 억울하고 분했던 마음을 금전적으로나마 조금 보상받으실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차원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판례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그동안 울며 겨자 먹기로 내가 정말 너무 억울하고 분한데 폐점 위약금이 부담돼서 점포를 유지하고 계셨다면 증거를 한번 <laughs> 확인해 보시기를 권장드리고, 소송을 권유하는 변호사 같지만 <laughs> 어쩔 수 없이 억울함을 해소하는 방법이 소송이시라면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길 원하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가맹본부 관계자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객관적이고 투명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서로 윈윈하는 것이 가맹사업의 공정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통해서 손해배상을 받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사업을 구상하시는 것이 손해배상 청구로부터 피해 가실 수 있는 방법임을 안내드립니다. 가맹을 희망하고 계시는 분들, 또 가맹사업 하시는 분들 모두 자영업자로 어렵게 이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현행 나와 있는 가맹사업법을 어떻게든 점주인들과 사업자님들께 유리하게 적용받으실 수 있고, 이걸 통해서 영업 손실을 피해 가실 수 있는지 고민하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도 점주님들께 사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